그, 넣으면 금방 내려가고.
죽겠네.
이건 저 양반은 사는 집이 어디가 어디? 아, 끓어오른다. 식히는 거.
뜨거워서 식히는 거예요.
와, 좋다.
대추 잘
아주 중요한 것이요.
응.
여기가 진짜 좋은 것이 들어있어. 그러니까 여기다가 저거 좀 우리 무가 뭐요? 항암작용도 하고 이게 아주 좋아. 그래서 감기에도 좋고 면역력에 좋아. 그래서 이렇게 걸른 거야, 이렇게.
음, 한 번 더 대추를 한 번 더.
응, 그렇지.
무즙을 다시 부어서.
응, 무즙을 해서 걸러.
음.
붓고. 아까운데 이게.
음,
뜨기를. 다음 주부터는 춥다는데. 아, 끈다.
저 큰 놈 하나 내가 한 마리 잡았지. 음, 좋네. 맛있겠다. 맛 좀 볼까요?
그래서 다 먹어보게 수박. 집에 있는 거 저기 없지? 어렵지?
네?
몇째?
어, 됐어. 어, 됐어.
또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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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짙게 해놔야 곰팡이 안 슬어요.
야, 진짜 맛있어. 온도계 갖고. 응. 사십 도 정도 식혀야 돼요. 이거 넣으면 금방 내려가고.
식겠네. 응.
이건 저 양반은 사는 집이 어디가 어디? 응.
그러면 잘 섞어. 간장 팔백오십이에요. 팔백오십.
이것이 그냥
이게 팔백오십. 간장.
이게 오래돼놔서 속에 간장이 맛있어.
응.
간장을 너무 시큼해.
응.
그래도 이게 더 맛있다.
응. 간 먹읍시다.
그래서 한 번 더 하고.
간배웠어. 음. 음.
자, 이제 우리 꿀렀어요.
아, 맛있다.
꿀러서 먹어야 돼.
맛있어요, 맛있어요. 꿀 들어가야 돼요.
일단 소좀 꿀이요.
음. 꿀. 그쵸? 싱겁죠?
응. 싱거우면은 단, 그 매운맛만 올라와.
음, 싱거워.
단맛도 안 올라와.
이거 한 다섯 번 넣었어요? 주먹으로?
응. 아니, 세 번.
어.
와, 그리고 이제 아직 지금 이제 막 해놔서.
음, 음, 냄새.
요
아,
음, 아, 냄새가 다르다.
유튜브 한번 유튜브 하셔요?
밥 먹어
내 유튜브 해요.
응, 최고목 쳐봐. 그러면 이거, 이거,
채그목이요?
오늘 소리 안 해봤어. 밥 먹을 때는 카드.
이거 지금 이 약초 모든 우리는 양조간장도 안 넣고 음식 한 개 다 나가.
아, 맛이 독특하다.
응, 한번 해봐.
향이 좀 다르다.
최금옥 쳐보세요.
음, 향이 난다. 향이 되게 강하다.
여기를 보면 이제 우리가 거기를 해봐. 그러면은 어 이제 우리가 고추장 메주가 약으로 한다는 게 이제 나와.
메주 담그기랑 하는 거 있다.
그러면은 이제 구독은 먼저 해주셔야 돼.
아, 아, <laughs> 어, 잘하신다.
어, 항상, 응, 항, 항상 구독은 해주시고 좋아요도 누르시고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아, 센스 되게 좋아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늙어놓으면 다 끝난게.
아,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안녕히 가세요.
한 열흘간 여기서 어, 놔둬. 어.
네.
놔두면 되고.